그래서 이게 우리가 한 송이의 꽃을 보면서도 꽃만 보지 마라. 뿌리부터 끝까지 봐라. 그리고 꽃이 되었거든. 이건 비유입니다. 사람이잖아요. 성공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되는 자세입니다. 요즘에 보세요. 뭐 국회의원 서로 되려고 말이지 막 난리치고 단식까지 해가지고 있는데 과연 그들이 그 지역 사람을 생각했겠어요? 지역을 위해서 뭔가 하라 그랬더니 왜 지역을 이용해가지고 실컷 누리면서 자기 가지고 있는 꽃만 자랑하고 성공만 자랑하고 근세만 자랑하고 그러냐는 거죠. 마찬가지. 저는 목회를 하면서 늘 그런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고 안정을 시켜주고 하는 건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지만 우리 성도들과 더불어 함께 행복하게 살려고 주는 환경이다. 그런 생각을 하고 늘 그럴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가정에서도 성공했거든 성공하게 한 낳아준 부모님, 뒷바라지한 남편, 아내, 부모, 자녀 생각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 생각하고 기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수고한 이들을 함께 누리고 감사로 예배하고 찬양해 함께 영원을 위해 고난을 누리어라. 한번 따라합시다. 고난을 누리어라. 고난을 누리어라. 고난을 누리죠. 편하려고 하지 마라. 더 고난을, 더 헌신하고. 그리고 우리가 한 송이의 꽃이 설산에서 피어날 때 봄 햇빛이 내리쬐면은 흙이 마음을 열어요. 마음이 부드러워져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하나의 씨앗이 죽고 거기에서 싹이 나고 쫙 나오잖아요. 같은 내용이죠. 숨어서 수고하는 뿌리를 칭찬할 줄 아는 지혜를 가져라. 솔바람에 이렇게 막 흔들리는 잎삭을 무지하지 마라. 잎에서 영양이 만들어져서 나무의 열매가 된다. 우리는 환경과 사람을 볼 때라도 안 보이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을 우리 성도들이 다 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면 뭐 긴 말씀 안 드립니다. 5달란트 받았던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잘했다. 막 피아노 계속 치는 사람에게도 잘했다.
한 번 고갈 때 뻥 한 번 치는 사람도 잘했다. 때에 맞게 잘 쳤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말은 하는 것보다 그 때를 맞춰서 하는 거죠. 네? 주인이 맡긴 거예요. 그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도 이게 보면 이렇게 나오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가가지고 했잖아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그러잖아요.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자기를 평가해서 한 달란트를 줬는데 이 사람은 주인을 잘못 본 거예요. 여러분, 은사를 깨닫지 못하고 주의 일을 하다가 그만두든지 직분을 버리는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을 모르세요. 이 사람도 말이에요. 주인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여러분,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흩어지지 않는, 해치 않는 곳에도 이렇게 모으는 거 얼마나 웃기는 사람이에요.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은사를 준 그를 향해서 엄청난 오해를 하는 거예요. 심어야 거두는데 그런 사람이라. 말도 안 되는 나쁜 사람이라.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다가 성경을 깨닫지 못하고요, 하나님을 오해하는 사람들은 보면 이런 거예요. 뭘 맡기면은 그걸 그냥 내놓지도 않고 그냥 가지고 묻어놔 버리는 거예요. 나중에 가면 몰라요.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갖다 놓는 거예요. 그 주인이 그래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악하고 게으른 종은 자기에게 맡긴 일을 소홀히 하고 묻어두고 불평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봉사 안 하는 사람의 특징은 불평합니다. 자꾸 불평, 만나는 사람한테 자꾸 불평해요. 그런 사람들 만나면 여러분 코로나 오르는 것처럼 신앙을 병들게 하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